인상파 화가의 대표로 꼽히는 클라우드 모네가 프랑스 북부 지베니라는 마을에 살던 때의 일입니다. 어느 날 해질 무렵에 이웃집 농장에 쌓아놓은 건초더미를 보고 저걸 한번 그려보면 좋겠다 싶었습니다. 딸에게 캔버스를 두 개를 가져오라 그랬습니다. 해가 조금 남아있을 때하고 어둑어둑해졌을 때 다르니까 인상을 달리 그려보자 했는데 막상 그려보니까요, 인상이 다른 게 두 개가 아니구나, 시시각각 바뀌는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집에 있는 캔버스를 있는 대로 가져오라. 그래서 농기구용 손수레에 싣고 다 들고 왔습니다. 쭉 펼쳐놓고 그립니다. 시간이 바뀌니까 요것 좀 그리다가 옮겨가서 또 그리고 그 다음날 다시 돌아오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건초더미를 그렸습니다. 수없이 많이 그렸는데 지금 작품이 되어서 남아있는 것만 스물다섯 개입니다. 제가 오랫동안 살던 시카고 미술관에 여섯 점이 있어서 저도 자주 볼 기회가 있었습니다. 이런 그림들입니다. 네, 다음 보시면요, 느낌이 다르죠. 네, 그 다음에 예, 네 장 보여드렸습니다. 같은 대상이 아침과 저녁에 또 맑은 날씨와 흐린 날에 계절의 변화에 따라서 얼마나 바뀔 수 있는지 섬세하게 관찰하고 표현해냈습니다. 예수님은 한 분이십니다. 그런데 네 개의 복음서가 있잖아요. 본래는 더 많았습니다. 도마복음, 빌립복음 이런 것도 있었습니다. 근데 정경으로 인정받고 성경책 안에 자리 잡은 복음서만 네 개입니다. 이 네 개가 조금씩 다른 그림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버지는 한 분인데요, 네 자녀가 아버지에 대해서 글을 각각 씁니다. 다 같을까요? 다를까요? 다르죠. 개인의 시각이나 취향도 있겠고요. 아마 또 각 개인이 처한 상황에 따라서 다를 겁니다. 한 자녀는 사업하고 있고, 한 자녀는 아프고, 한 자녀는 결혼을 앞두고 있고, 한 자녀는 전쟁터에 가 있습니다. 그러면 아버지를 기억하는 게 다 다를 것입니다. 그걸 다 모으면, 조금씩 차이가 나는데 다 모으면 훨씬 더 우리가 그 아버지를 입체적으로 잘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네 개의 복음서가 있는 것은 우리에게 큰 축복입니다. 요한복음은 특별히 다른 복음서들이 기록하지 않는 예수님의 행적, 기적들을 많이 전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기적으로 알려진 혼인잔치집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기적, 여기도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일단 자리가 혼인잔치 자리입니다. 여러분, 유대인 혼인하는 거 보셨습니까? 어, 유튜브에서 볼 수 있습니다. 막 굉장히 왁자지껄합니다. 흥겹고 춤추고 뭐 웃음이 넘치고요. 우리가 상상도 못할 정도의 흥겨운 축제입니다.
한국 사람들 같으면 도저히 적응 안 된다 할 그런 정도의 아주 신나는 현장입니다. 그런 자리에 예수님이 가 계셨다는 것부터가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 잔치 자리에 포도주가 떨어졌어요. 사람들이 실망하고 그 흥이 깨어지겠죠. 그런데 그 기쁨을 이어갈 수 있도록 기적을 베풀어 주셨다는 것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보여주십니다. 여러분, 첫 기적이 죽어가는 사람을 살리거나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거나 풍랑에 배가 뒤집힐 뻔했는데 바로 잡아주시거나 교통사고에서 기적적으로 살아나오게 하거나 뭐 그런 절실한 문제를 해결하는 게 좀 더 임팩트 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근데 예를 들면 요즘에 아빠 찬스 이런 말들이 있는데요. 결정적일 때에 아빠가 조금 도와주면 인생이 풀릴 거다 이야기인데, 여러분 하나님 찬스라는 게 있다고 하면 여러분 어디에 쓰시겠습니까? 누가 뭐 죽을 정도로 아프다든지 돈이 없어서 사업이 완전히 넘어갈 위기에 쓴다든지. 그런데 이 잔치에 포도주가 모자라서 흥이 깨어질 위기에 그 찬스를 썼다면 조금 아깝기도 한 것 같고 그럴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혼인잔치에서 하나님이 처음 기적을 보이셨다라는 말은요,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이 우리의 기쁨을 소중히 여기는 분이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성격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주로 부정적으로 정의합니다. 아픈 것이 없고 눈물이 없고 인간을 괴롭히는 모든 질병이 정복되고 이별이 없는, 뭐가 없는가라고 말하면 좀 쉽습니다. 근데 뭐가 있는가? 천국은 뭔가? 뭐가 있는가? 우리가 익숙한 대답은요, 종종 천국 가면 뭐하냐? 우리는 늘 예배할 것이다. 영원히 예배할 것이다. 그러면요, 나 천국 안 갈래. 지겨울 것 같아. 우리가 예배할 때 그냥 다 같이 묵도합시다 이래서 뭐 이렇게 형식적인 이 절차와 형식이 중심이 된 예배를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 우리 한국인의 예배에 대한 감각은요, 성경적이기보다는 유교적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진짜 예배는요, 기쁨, 축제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잔치입니다. 여러분, 가족들과 사랑하는 친구들이, 보고 싶은 사람들이 모여서 맛있는 음식 나누면서 얘기하고 웃고 박수치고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보내는 그런 자리. 가끔씩 여러분 너무 좋다, 야 이게 영원히 계속됐으면 좋겠다 하는데 그 중심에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그게 천국의 예배에 가까운 모습일 거예요. 예배가 축제가 되고 축제가 예배가 되는 그런 상황. 한마디로 하면요, 샬롬이에요. 샬롬. 그게 샬롬이에요. 기쁘고 즐거운 자리. 이걸 알면요, 우리가 예배와 신앙생활에 대한 시각이 바뀝니다. 물론 우리에게 엄숙함과 절제와 금욕도 때로 필요합니다. 그러나 신앙의 본질은요, 핵심은요, 기쁨이에요. 성경에서 금욕의 대명사 세례 요한 아닙니까? 광야에서 약대 틀옷 입고 들에서 아무거나 주워 먹고 없으면 굶고 무슨 재미로 사나. 여러분, 세례 요한 하면 딱 먼저 떠오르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독사의 자식들. 화나 있는 얼굴입니다. 막 사람들이 막 제대로 못해서 너희들 좀 제대로 못해 막 부어있는 그런 얼굴인데요. 그러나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면 세례 요한이 우리에게 남겨준 가장 인상적인 표정은요, 웃는 얼굴입니다. 삼 장 이십구 절 함께 읽습니다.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예, 세례 요한이 화나 있어요? 웃고 있어요? 웃고 있죠. 이러한 기쁨으로, 기쁨에도 갈래가 있다는 겁니다. 자신을 추종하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가버립니다. 인기 급락. 제자들이 말합니다. 어떡해요? 속상해서 큰일 났어요. 세례 요한이 대답합니다. 잘 됐지. 참 잘 됐지. 빙그레 웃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기쁨을 줍니다. 중요한 것은 무슨 기쁨인가 하는 거겠지요. 친구들 왕따 시키고 놀려먹고 하면서 기쁨을 누리는 아이들이 있는가 하면은 약한 친구 도와주고 외로운 친구 옆에 있어주고 그 친구가 한 번씩 웃는 거 보고 기뻐하는 그런 아이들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자녀들이, 손자, 손녀들이 어떤 기쁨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기쁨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실 것 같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진정으로 기뻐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이 잔치 자리에 하나님이 가 계셨던 것입니다. 이 잔치 자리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다급해졌습니다. 예수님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말합니다. 포도주가 떨어졌다. 뭘 좀 해보라는 거죠. 여기서 마리아는 그냥 보통 손님 중 한 명이 아니라 아주 가까웠던 친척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단계에서부터 벌써 자기 아들이 보통 사람이 아니라는 것은 알았던 것 같습니다. 이때 예수님의 대답이요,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습니다 였습니다. 이 때란 무엇을 말할까요? 언제를 말할까요? 요한복음을 쭉 읽어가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때가 언제인지 알 수 있습니다. 십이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한 알의 밀은 예수님 자신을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죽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이 이 세상에 와서 해결하고자 하셨던 문제는 당신의 생명을 바치셔야 하는 문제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은 사실 모든 복음서는요, 예수님의 죽음을 향해서 달려갑니다. 인류의 죄짐을 지고 그것을 해결해야 하는 사명을 갖고 오신 예수님, 그 사명을 한시라도 잊었을 리 없습니다. 지금 한 가정의 잔치 자리에 닥친 문제를 해결해 주시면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은 뭔가 하면요, 이것이 전부가 아니다, 이것이 다가 아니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세상에 비슷한 문제들 당한 가정들 많고 사실 더 어려운 일을 당한 사람들 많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일일이 다 찾아다니면서 해결해 주셨습니까? 아니잖아요. 당신 집에 아픈 사람 있습니까? 당신 집에 등록금 없습니까? 물론 하나님께서 이런저런 아픔들을 공감하시고 해결해 주시고 채워주실 때가 많지만 언제나 그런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활 속에서 이런 문제를 겪을 때에 하나님 해결해 주십시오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동시에 이 문제들을 밑에 자리 잡고 있는 근본적인 문제, 그 해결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 인간들은요, 눈앞에 닥친 문제 그거 하나만 해결하면 세상 다 될 것 같이 착각을 합니다. 그렇잖아요. 돈만 좀 있으면, 돈 있어 보세요. 다른 문제 없을까요? 취직만 하면, 결혼만 하면, 이 병만 나으면. 여러분, 우리의 문제는 훨씬 더 깊고 심각합니다. 예를 들면 병에 걸린 가족이 기적적으로 낫는 것도 감사한 일이지만 그래도 영원히 사는 것은 아니잖아요. 가슴 아픈 이별이 없어진 게 아니고요, 조금 연장되었을 뿐입니다. 예수님은 좀 더 사는 삶이 아니라 영원한 삶을 주고 싶으신 겁니다. 예수님은 그냥 평탄한 삶이 아니라 진정으로 풍성한 삶을 주고 싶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문제를 만나면 그 문제 해결을 위해서 간구함과 동시에 보다 근본적인 문제, 인간을 괴롭히는 질병과 악과 죽음을 예수님이 어떻게 정복하셨으며 우리에게 있는 궁극적인 소망이 무엇인가를 확인해야 됩니다. 그것이 복음입니다. 여러분, 어떤 인생이나 어느 가정이나 위기는 있습니다. 잔치가 한창인데 포도주가 부족합니다. 우리 삶에도 뭔가 부족한 순간들이 있습니다. 뭘 막 해나가려고 했는데 잘 될 것 같은데 돈이 부족해요. 건강이 부족해요. 지혜가 부족해요. 여러분, 이 잔치 자리에 포도주는 부족했지만 예수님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해결됐습니다. 여러분, 위기를 만나면 뭘 먼저 생각합니까? 은행 잔고 확인하십니까? 나에게 인맥이 있는가? 누구에게 전화할까? 이거 헤쳐나갈 건강이 있는가? 점검해 봐야 될 때가 있지만 먼저 확인해야 할 것은요, 나에게 하나님이 계신가 하는 것입니다. 사울 왕 때 이스라엘 앞에 골리앗이라는 문제가 닥쳤습니다. 사람들은 찾습니다. 그를 이길 장수가 있는가? 우리에게 무기가 있는가? 저 거인을 쓰러뜨릴 지략을 갖춘 전략가가 있는가? 그걸 찾다가 그게 없어서 발동동 굴리다가 자신들에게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잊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올 한 해도 우리 앞날에 우리 가정들의 도전들이 있을 것입니다. 위기도 올 것입니다. 어쩌면 나에게는 골리앗처럼 느껴지는 압도적인 문제가 다가올지도 모릅니다. 나를 무력하게 만들고 숨이 탁 막히게 하는 이 위기 앞에서 여러분 먼저 무엇 하시겠습니까? 내가 가진 것 따져보기 전에 하나님 찾으십시다. 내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있는가 먼저 물어보십시다. 이스라엘은 골리앗을 만났지만, 내 힘으로 도저히 해결 못할 위기를 만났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그 말씀대로 사는 소년 다윗을 통하여 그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오늘 이 집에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 장 오 절 함께 읽습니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아멘. 여러분, 본래 마리아가 이 말을 할 때는요, 그냥 단순하게 시키는 대로 하세요 라는 평범한 말로 들렸을 것입니다. 근데 사람들이 이 말을, 이 장면을 기억하고 수십 년간 마음에 간직하고 입으로 전하고 전하고 마침내 글로 기록했을 때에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는 것은요, 굉장한 무게를 갖고 다가왔을 것입니다. 아마도 요한복음은 주후 구십 년대 정도에 에베소에서 기록되었던 것 같습니다. 심각한 핍박과 도전이 있던 때였습니다. 그러는 가운데에 삶의 길을 묻는 이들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는 이 말씀은 그 교회의 방향을 부여했습니다. 누가복음도 비슷합니다. 누가복음 사 장에 기적이 몇 개 나오는데요, 이거는 마가복음의 기적을 그대로 옮긴 거고요. 오 장에 가면 배가 가득하게 고기를 잡는 베드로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요거는 누가복음만 보도하는 기적이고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다는 점에서 요한복음에 나오는 가나의 혼인잔치 기적과 비슷한 신학적인 기능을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기적에서도요, 강조점이 실리는 대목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고 하셨을 때의 베드로의 대답, 함께 읽을까요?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할렐루야. 요한복음에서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는 말씀과 누가복음에서 잡은 것이 없지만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 내리겠습니다 하는 말이 거의 똑같잖아요. 거의 똑같잖아요. 누가복음은 요한복음하고 거의 비슷한 시기에 쓰여졌던 것 같습니다.
이 시기에 교회들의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사도들, 믿던 어른들은 다 돌아가시고요, 핍박은 심해지고요. 그런 상황에서 누가의 공동체와 요한의 공동체가 각기 따로 활로를 모색했는데 결론은 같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전적인 순종만이 우리 가운데 계신 하나님의 역사를 생생하게 이어갈 것이라는 고백이었습니다. 그래서 일 세기 말의 교회가 도달한 결론은요, 이제는 말씀이다. 같이 해볼까요? 이제는 말씀이다. 예, 이제는 말씀이다는 고백이었습니다. 교회가 위기의 때에 다시 말씀을 붙들었습니다. 다른 선택지도 조금 있었습니다. 신앙의 중심을 어디에 둘 건가? 예를 들면 은사, 체험, 기적, 다시 기적을 일으켜 주시옵소서. 그렇게 갈 수도 있었는데 그게 아니었다는 거죠. 십일 절에 보시면요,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제자들이 이 표적을 보고 기적을 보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이 믿음이 얼마나 성숙한 것이었을까? 사실 이후로도요, 제자들은 의심하고 오해하고 헤매고 배신하고 도망가 버립니다. 그러던 제자들이 마지막 이십 장에 가서야 비로소 진정한 믿음에 이르는 거예요. 이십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함께 읽습니다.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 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도마뿐 아니라 모든 제자들이 이십 장에 이르기까지는 아주 부실한 믿음을 보입니다. 이 부실한 믿음이 어떻게 견고하게 자라가는가를 여러분 요한복음을 읽으시면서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우리의 이야기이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우리 가운데도요, 나는 믿음이 없어요, 나는 믿음이 부실해요 라고 말하는 분들 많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랬습니다. 기적 하나 보고 믿었다 그랬는데요, 그 믿음이라는 게 부실하기 짝이 없는 믿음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요, 성경이 이 믿음을 믿음으로 인정해 준다는 데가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은 하나님과의 관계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면 됩니다. 누가 저 사람 믿음 좋다? 별 소용없어요. 아, 누가 뭐래도 나는 믿음이 좋아, 스스로 말하는 것도 그것도 아니에요. 믿음은 하나님이 인정해 주셔야 돼요. 어떤 사람은 나는 믿음이 없는 것 같아, 괜찮아요. 의심이 될 때가 많아요, 괜찮아요. 하나님 인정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 예배의 자리에 나와 있는 것만 하더라도 하나님 인정해 주시는 믿음이 있는 거예요.
한국 교회가 믿음을 잘못 가르쳐가지고요, 당신 믿어? 제대로 믿어? 이거 알아? 막 성경 헤쳐가지고 막 헤집는 경우가 많은데 그거 잘못입니다. 그러니까 구원파도 생기고 이단에 약한 거예요. 여러분, 너무 남의 믿음을 헤집지 마세요. 부실해도 괜찮아요. 여러분, 믿음이 부실하다는 게 무슨 말인가 하면요, 예를 들면 건물이 있어요. 낡았어요. 흔들흔들하고 언제 무너질지 몰라요. 부실이라 그러죠. 근데 믿음이 부실하다는 말은 그런 말이 아닙니다. 우리가 믿음이 부실하다는 말은요, 나무가 심기어졌는데 어린 묘목이 아직 뿌리가 약하다는 거예요. 바람에 흔들려요. 누가 밟으면 그냥 이지러질 것 같아요. 그런데 자라요. 왜 그렇습니까? 생명이 있으니까. 할렐루야. 믿음에는 생명이 있습니다. 부실해도 쓰러질 것 같은 이 건물 더미가 아니고요, 자라나는 나무와 같다는 겁니다. 생명이 있으니까 서서히 뿌리를 내립니다. 키가 큽니다. 둥지가 튼튼해집니다. 그래서 아름드리 나무도 되고요, 열매도 맺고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계신 장로님들 중에서도 그런 분들 계실 거예요. 결혼했는데 아내가 교회 가자 그래서 억지로 따라왔어. 눈만 끔뻑끔뻑, 이게 뭐 하는 거지? <laughs> 저게 뭔 소리야? 옆에 사람들은 막 박수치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거 보면, 아이, 뭘 저, 뭐 저러냐. <laughs> 집에서 조금 아내한테 기분 나쁜 일이 있으면, 씨, 나 교회 안 가. 교회 가는 거를 벼슬로 삼던 그런 시절 있으셨죠? 그런 분들이요, 집사님도 되고 장로님도 되고 선교사님도 되고 그렇게 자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속에 생명이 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어떻게 자라는가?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여러분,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이라는 말에 요한복음의 중요한 주제가 담겨 있습니다. 보지 못하고 믿는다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보지 못하고 어떻게 믿어요? 듣고 믿는 거예요. 하나님의 복음 전도자들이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할렐루야. 여러분, 직접 보고 믿은 사람들보다도요, 말씀을 듣고 믿은 사람들이 훨씬 더 복되다고 했습니다. 로마서에 뭐라 그랬습니까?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할렐루야. 이제는 말씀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교회가 아무리 힘들다 그래도요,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돌아가면 우리에게 희망이 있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첫째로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둘째, 함께 읽습니다. 너희에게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그대로.
여러분, 올 한 해 말씀 사모하는 은혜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시는 말씀에 순종하면요, 자랄 것입니다. 생명력이 넘쳐날 것입니다. 다 그런 거 아닙니다. 여러분, 이 잔치에서 연회장은요, 딴소리 합니다. 아이러니죠. 연회장은요, 연회를 책임지는 사람이잖아요. 명색이 장이잖아요. 그런데 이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전혀 몰라요. 안타까운 것은 그도 기적의 포도주를 맛보았습니다. 그런데 은혜는 몰랐어요. 여러분, 교회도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와서 앉아 있어요. 교회 돌아가는 거 잘 알아요. 무슨 프로그램, 무슨 행사 나도 해봤어. 행정적으로 아주 뭐 바삭합니다. 그런데 은혜는 몰라요. 하나님의 교회는 참 이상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은혜를 받아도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은혜의 소낙비를 부어주셔도 어떤 사람은 바짝 말라 있어요. 딴소리해요. 야, 이 포도도 최고다. 신랑 칭찬해요. 그걸로 지나가는 거예요. 이 교회가 따뜻한 것은 살짝 맛봤지만 하나님 만나지 못했어요. 여러분, 이런 연회장처럼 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히브리서에 보면요, 아주 강력한 경고가 나옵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하나님이 은혜를 부어주실 때에 우리 모두가 그 은혜에 충만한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려면요, 첫째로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두 번째 뭡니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순종입니다. 이 장 구 절에 이렇게 말하죠. 함께 읽겠습니다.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아멘. 여러분, 그 포도주를 맛봤어요. 직전까지 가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러고도 그냥 지나갔어요. 연회장. 하인들은 알았습니다. 왜 알았습니까? 자기들이 물을 떴으니까. 자기들 손으로 직접 섬겼으니까. 자기들 손으로 직접 나누어 줬으니까. 모를 수가 없죠. 여러분, 이 연회장 같이 되기를 바라십니까? 하인 같이 되기를 바라십니까? 여러분, 믿음의 비밀이 여기에 있습니다. 내 몸으로 섬기는 것입니다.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내 입으로 전도하는 것입니다. 안 될 것 같은데요. 돼요. 사람이 하는 것 같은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역사하십니다. 그럴 때에 우리 안에 생명이 있으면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라기는 우리 올 한 해 우리 교회 성도 모두가 이 나눔에 참여하는, 조금이라도 섬김을 같이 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한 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샬롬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 가정에 샬롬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샬롬으로 넘칠 것입니다. 나아가서 이 나라, 이 백성을 하나님의 샬롬으로 충만하게 하는데 우리가 쓰임받게 될 줄 믿습니다.